지금까지 아침 온라인 설교는 마태복음을 성경 본문 그대로 큐티한 설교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꾸며 라는 시리즈 설교는 큐티식 설교가 아니라 주제 설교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지금 가장 한국교회가 빛을 잃어가고 세상의 모욕과 수치가 되고 있는 실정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세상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교회뿐임을 고백합니다. 이번 시리즈 설교는 그 고백과 교회를 향한 꿈이 녹아 있습니다. 사도행전적 교회는 우리가 소망하는 미래적인 교회의 청사진이 아니라 이미 이천 년 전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했던 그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리즈 설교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사도행전적 교회를 향한 교회 본질 운동, 처치 플랜팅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꿈꾸는 교회는 예수님께서 꿈꾸시고 예수님께서 세우시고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고 성령님께서 운행하시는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교회를 가장 많이 오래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요즘같이 성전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이럴 때일수록 성도들은 교회를 더 생각하고 더 기도하고 더 고민하고 더 꿈꾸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헌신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 우리는 교회를 가장 우선해야 합니까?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교회가 없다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또 구원받을 사람들을 전도할 수가 없습니다. 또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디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게 됩니다. 소명을 모르고 사명을 모르게 됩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계획하시고 세우신 것은 하나님 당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이며 은혜이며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의 목적을 알고 교회를 깊이 사랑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과 믿는 사람에게 유일한 희망이며 인생을 복되게 살아가게끔 하는 열쇠입니다. 구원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같은 뜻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공급을 받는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처한 현실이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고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만의 잘못이 아니라 사회적인 구조와 맞물려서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교회는 세상과 인간들, 인생들에게 유일한 희망을 줄 수 있는 존재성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이 교회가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한 것이고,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프라이드나 정체성이나 또 교회로서의 그 아름다운 그 거룩함을 우리 스스로 상실한 것이지, 하나님이 계획하신 교회는 여전히 세상의 희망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죄로부터의 구원, 절망으로부터의 해방, 고통으로부터의 탈출, 가난으로부터의 자유는 이 세상 어디에서도 그 답을 찾지 못합니다. 정부가 이번에도 재난기금을 또 푼다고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인생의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기본적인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 복잡해지고 답이 없습니다. 진정한 교회가 세워지고 진정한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 목사와 성도는 울부짖는 열심과 피나는 노력을 감당해야 합니다. 교회 회복이란 지금까지 내려오는 잘못된 것을 고치고 개혁해서 우리만의 높은 성벽을 쌓는 강력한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회복이란 이천 년 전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겪었고 생활했고 기도했고 울고 기도했던 이천 년 전의 교회 본질을 다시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의 교회 성도들은 다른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모진 핍박 가운데서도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말씀을 배웠습니다. 말씀을 실천했습니다. 날마다 성전에서도 모이고 집에서도 모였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아니하고 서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천 년 전에 지금의 핍박과는 상상할 수 없는 그 강한 핍박 가운데서도 세워졌던 교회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 회복 운동을 하고 있는 처치 플랜팅 운동은 우리가 미래적인 교회를 다시 세워보자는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의 교회를 다시 회복하자는 것입니다. 교회다운 교회가 되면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 됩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교회가 하고 있는 인간적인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교회는 바로 세워질 것이고, 그렇게 교회를 욕하던 인간들은, 그 인생들은 다시금 교회를 찾아 인생의 유일한 소망이 교회뿐임을 알고 다시 모여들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교회가 중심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이 성령이 중심이라고 알고 있지만 그 성령을 통해서 결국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를 통해서 결국 전도와 선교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퍼져 나갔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교회 용어가 사용된 성경이 바로 사도행전이고 이십 번 정도 계속 반복이 됩니다. 사도행전은 교회를 계획하시고 교회를 통해 일하시고 교회를 확장시켜 나가시고 교회를 통해 복음 전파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교회는 출발부터 진행부터 모든 과정이 인간의 계획이나 모략이나 묘기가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개척 멤버가 되어서 출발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뜻에 의해서 성령이 임함으로 성령께 이끌리어 성령으로 한 뜻이 되어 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된 것은 전혀 사람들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적 교회는 진정한 교회의 모습을 가질 수가 있었고 교회로서의 목적을 이루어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고 있는 교회에 대해서 집중하며 우리 교회가 그처럼 회복되어가는 진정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행전적 교회의 첫 번째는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입니다. 성령이 마가의 다락방에 임함으로 교회가 세워졌고 성령을 통해 사도들이 세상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계속 우리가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꾸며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가 오직 하나 소망하는 것은 우리 교회와 한국 교회가 다시 한 번 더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은 교회가 아니라 허수, 허상, 허세의 교회 크기를 자랑하는 교회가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이 세우고자 하셨던 예수님의 본질적인 목적에 해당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 모두가 소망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를 가장 많이 생각하십시오. 교회를 가장 많이 그리워하십시오. 돈이 있다가 없어진 것을 속상해하지 마시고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지 못한 것을 여러분의 속상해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온전하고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이고 성도다운 성도인 줄 믿습니다.